어서 오십시오. Rev Nation입니다. 미래를 달리는 전기차, 강력한 퍼포먼스 머신, 그리고 최신 자동차 기술까지. 자동차의 모든 것을 가장 먼저 전해드리는 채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지금부터 함께 달려봅시다. 전기차가 이 정도까지 왔다고요? 바로 여기 보이는 이 차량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2025 rivian R1T, 전기 픽업 트럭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어 놓은 모델이죠. 오늘은 이 차량이 왜 오프로드 마니아들과 전기차 팬들 사이에서 동시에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볼까요? 리비안의 시그니처라 할 수 있는 전면 라이트 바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충전 상태를 알려주는 기능까지 탑재됐고요. 수직형 LED 헤드라이트는 미래적인 감각을 강조합니다. 차체 라인은 이전보다 더 유려하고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졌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오브시디언 블랙 컬러는 정말 한마디로 존재감 폭발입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2025년형 R1T는 무려 4개의 전기 모터를 탑재해 각각의 바퀴를 독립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즉, 극한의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완벽한 주행 성능을 보여준다는 것. 최고 출력은 무려 835마력, 토크는 1230Nm, 제로백 단 3초 만에 도달합니다. 게다가 5톤 가까운 견인 능력, 45도 경사로 등반, 90cm 이상의 도강 능력까지 픽업트럭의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었죠. 실내 인테리어, 터치스크린, 시트 등 클로즈업. 실내는 럭셔리 전기 SUV 못지않습니다. 친환경 목재 trim, 프리미엄 비건 가죽 시트, 그리고 15.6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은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매우 직관적입니다. 운전석 앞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은 실시간 주행 정보와 에너지 사용량을 표시해주며 이번에 새로 추가된 AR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마치 SF 영화 속 HUD를 보는 듯합니다. 이제 배터리와 주행거리를 살펴볼 시간입니다. 스탠다드 배터리 팩은 약 435km, 하지만 max pack은 무려 약 675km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 현재 판매 중인 전기 픽업 중에서 최고 수준입니다. 고속 충전도 업그레이드. 리비안의 어드벤처 네트워크에서 단 20분 만에 225km 충전이 가능합니다. 적재 공간 및 실용성. 기어 터널, 프렁크, 적재함 장면, 그리고 리비안 R1T만의 기어 터널, 스노우보드, 캠핑 장비, 낚싯대까지 수납 가능. 전면 트렁크, 프렁크 도 넓고 깊습니다. 적재함은 4.5피트 길이의 전기 콘센트와 공기압축기까지 포함.
게다가 새롭게 개선된 캠프 키친 2.0은 더 견고하고 사용성도 높아졌습니다. 심지어 태양광 충전 패널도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안전 기능도 한층 더 강화됐습니다. rivian 드라이버 플러스, 고속도로 반자율주행, 360도 surround view, 자동 긴급제동, 차선 유지 보조, 야간 보행자 감지 기능까지 추가. 또한 OTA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기능이 향상되며 주행 성능 및 배터리 효율도 개선됩니다. 자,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이죠. 가격은 기본 모델은 약 9,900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맥스팩 모델은 약 1억 3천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비싸다고요? 그만한 가치를 충분히 하는 전기차의 미래와 오프로드의 꿈을 동시에 품은 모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2025 rivian R1T, 여러분의 다음 모험 파트너가 될 자격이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Rev Nation은 최신 자동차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전기차의 시대, 함께 달려볼 준비 되셨나요? 우리는 Rev Nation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